문구 서점이라고 되어 있는 곳인데 정확하게 위치가 아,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서 제가 어, 그 게시물, 게시, 게시물이 아니라 뭐라고 그러죠? 그 설명에다가 위치를 좀 담아 넣겠습니다. 이곳은 생각보다 어, 다, 그러니까 문방구를 다니다 보면 덩치가 큰 곳이 있고 작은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슈퍼마켓 같은 곳이 있고 마트 같은 곳이 있고 딱 그 중간쯤 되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중간쯤보다 조금 더 큰, 네, 규모는 그렇고요. 이 안에 보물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지금도 있고요. 어, 여기서는 아톰총부터 시작해서 울트라맨 딱지, 그리고 최근에 갔다 왔는데 이런 것들, 책받침 이런 것들 구매했습니다. 없, 그러니까 이런 그 뭐지 문방구 탐방하시는 분들이 많이 다녀가신 곳인 것 같고요. 이미 어, 분위기부터 우리가 이제 들어가면 알잖아요. 아, 얘는 이곳을 탐방하러 왔구나, 뭐 이런 느낌이 있, 있으니까 사장님이 아, 옛날 물건 없는 거 없어요 이제 더 이상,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특히 제가 들어가자마자 책받침 있나요 물어봤어요. 책받침 있나요 물어봤는데 없다고 하셨거든요. 이제 사장님이 두 분 계신데 없다고 하셨는데, 네, 또 한 분께서 조심히 이렇게 찾아두던 이런 작은 것도 돼요? 라고 하셔가지고 네, 저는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네, 책받침을 세 개 구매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주말에도 오픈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난 주말에도 이렇게 문방구 탐방하는 사람들이 다녀갔다. 그리고 많이 사갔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해주셨습니다. 현재 제 기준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사장님이 그 옛날 물건들, 옛날 완구들 이런 것들은 한쪽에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오른쪽 구석 쪽에다 이렇게 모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그쪽을 먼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른쪽 벽에 들어가자, 들어가서 오른쪽 벽에 그 뭐라 그러죠? 선반이라고 하죠. 선반들이 있는데 선반 뒤쪽으로 옛날 물건들이 좀 있었습니다. 음, 좀 기억에 남는 게 그 호빵맨인가? 어, 큰 인형이 좀 기억에 남고, 아, 그걸 사올 걸 뭐 이렇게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런 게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칸 한 칸 이렇게 선반 안쪽으로 들어와 보면 필통들도 있었고요. 거기 세일러문에 나오는 고양인가요? 그 고양이 필통도 있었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요즘 것들 옛날 것들 이렇게 잘 뒤섞여 있어서 이제 아마 문탐하기 굉장히 재미있는 곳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음, 손님도 많습니다. 여기는 어, 어린 손님들도 많아서 어린 손님들하고 인사하고, 저는 보통 이제 어, 문방구 갔는데 어린 손님들이 있으면 인사를 함, 하는 편이에요. 안녕, 반가워, 음, 뭐 사러 왔어? 뭐 이 정도까지 물어보거든요. 낯선 아저씨가 더 많이 물어보면 신고당할까봐 이 정도. 아저씨도, 어, 이제 애들도 이제 물어보면 아저씨도 뭐 옛날 거 물건 있나 보고 옛날 거 물건 있으면 사러 왔어, 뭐 이렇게 이 정도까지 대답을 해주고요. 애들 계속 물어보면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더 막, 네, 제가 먼저 물어보진 않습니다. 제가 등치가 좀 크다 보니까 괜한 오해를 살 수 있는데, 네, 그냥 아이들하고 인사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좋아해서, 네, 그렇게 하고 있어, 하고 있는데요. 하여튼 이 아카데미 문구는 재밌습니다. 아주 저는 만족하고 나왔던 곳이고, 만약에 이 근처를 다시 지나간다 그러면 사던 안 사던, 사든 안 사든 그냥 들어가서 한번 인사드리고 얼굴 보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 있는 어, 물건들도 한번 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호빵맨이 남아 있으면 좀 약간 때가 타긴 했는데 그래도 그게 없잖아요. 또 말하는 호빵맨인가 움직이는 호빵맨인가, 그래서 한번 움직이게 해보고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든 건 아니고 나와서 집에 가고 있는데 아, 대형 호빵맨을 사올 걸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 기억이 나는 곳입니다. 어, 근처에 계신 분이나 또는 이쪽을 지나시는 분들은 한번 들러도 재미있을 곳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